설마 이 사람이 은오 후배 생모예요? 박성재의 입에서 떨어진 이 한마디는 마치 시공간을 얼어붙게 만드는 마법 주문과도 같았습니다. 고성희의 집 대문 앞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서로를 노려보던 세 사람 사이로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는데요. 은오의 눈동자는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고 천하의 고성희마저 입술을 파르르 떨며 순간적으로 할 말을 잃은 듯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의 가장 추악한 비밀인 버린 딸의 정체를 자신이 굴러들어온 이 집안의 후계자이자 의부자들인 성재에게 들키기 일보 직전이었으니까요. 이야기는 바로 이 숨막히는 대치 상황에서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성재의 날카로운 질문에 먼저 정신을 차린 건 역시나 산전수전 다 겪은 독사, 고성희였습니다. 그녀는 순식간에 표정을 일그러뜨리며 기가 막히다는 듯 헛웃음을 터뜨렸는데요. 박 본부장, 지금 소설 써니? 생모라니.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라며 성재를 향해 되려 호통을 쳤습니다. 하지만 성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방금 전 두 사람의 대화, 특히 우진이는 내 우주의 절반이다. 십억 줬잖아 라는 그 섬뜩한 거래의 내용을 일부 들었기 때문이죠. 성재는 은오를 바라보며 재차 묻습니다. 은오 씨, 말해봐요. 아니면 아니라고, 맞으면 맞다고. 왜 어머니가 은오 씨한테 돈 얘기를 하고 우진이라는 사람은 또 누굽니까? 은오는 입이 바짝바짝 말라왔습니다. 여기서 사실대로 말해버리면 자신의 친모가 성재의 새어머니라는 막장 같은 족보가 밝혀지는 건 둘째치고 몰래 빼돌린 쌍둥이 오빠 우진의 안위가 위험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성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진을 찾아내 다시 병원에 가둘 사람이었으니까요. 은오는 결국 피눈물을 삼키며 거짓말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니에요. 본부장님 오해예요. 저 사모님한테 빚이 좀 있어요. 빚이요? 성재의 미간이 좁혀집니다. 은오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네, 예전에 인테리어 사업하다가 급전이 필요해서 사모님한테 도움을 좀 받았는데 그게 문제가 좀 생겨서 독촉받던 중이었어요. 우진이는 제 동생이고요. 이것은 은오가 자신을 돈 때문에 찌질하게 매달리는 여자로 깎아내리면서까지 지키고 싶은 비밀이었습니다. 고성희는 은오의 기가 막힌 임기응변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이 상황을 완벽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쐐기를 박습니다. 들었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고상한 관계 아니야. 돈거래가 좀 지저분하게 얽혔을 뿐이라고. 그러니까 넌 빠져. 성재는 은오의 말을 믿고 싶지 않았지만 은오가 저렇게까지 비참한 표정으로 말하니 더 이상 추궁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재의 마음속에는 생모라는 단어가 뇌리에 박혀 떠나지 않았고 은오가 무언가 더 큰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직감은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성재는 일단 가시죠. 데려다 줄게요라며 은오의 팔을 잡았고 고성희는 그런 두 사람의 뒷모습을 보며 이를 갈았습니다. 감히 내 앞마당에서. 지은오, 너 오늘 실수한 거야. 장면이 전환되어 은오의 집으로 향하는 성재의 차 안. 무거운 침묵만이 감돕니다. 성재는 운전대를 꽉 쥔 채 복잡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가 짝사랑하는 여자 지은오가 자신이 경멸하는 새어머니 고성희와 돈으로 얽힌 관계라니. 그것도 십억이라는 거금이 오가는 사이라니. 성재는 조심스럽게 입을 엽니다. 정말입니까? 빚 때문이라는 거. 내가 해결해 줄 수도 있어요. 액수가 얼마든. 은오는 창밖만 바라보며 힘없이 대답합니다. 본부장님 호의는 감사하지만 제가 알아서 해요. 그리고 오늘 본 건 잊어주세요. 부탁드려요. 은오의 단호한 거절에 성재는 가슴이 아려왔지만 한편으로는 은오가 보호하고 싶어하는 우진이라는 존재에 대해 의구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단순한 동생일까요? 한편 모두가 찾고 있는 사라짐 환자 한우진의 행방이 드디어 드러납니다. 고성희가 그토록 애타게 찾던 우진은 화려한 병실도 안전한 가옥도 아닌 허름하기 짝이 없는 낡은 모텔방에 숨어 있었습니다. 면역 억제제를 제때 먹어야 하는 이식 수술 환자가 머물기에는 최악의 환경이었죠. 하지만 우진은 엄마 고성희의 감옥 같은 통제와 자신을 위해 희생만 강요당하는 쌍둥이 동생 은오를 위해 스스로 지옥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우진은 식은땀을 흘리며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만지작거립니다. 은오에게 전화를 걸고 싶지만 혹시라도 위치가 추적될까봐 전원조차 켜지 못하는 상황. 그때 누군가 모텔 방문을 똑똑 두드립니다. 우진이 공포에 질려 이불을 뒤집어 쓰려는 찰나 문 밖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뜻밖에도 이지혁이었습니다. 한우진 씨, 안에 있죠? 은오 부탁받고 왔습니다. 사실 은오는 성재의 차에서 내리자마자 지혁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성재에게는 빚쟁이로 오해받을지언정 믿을 수 있는 선배 지혁에게만은 사실을 전부는 아니지만 털어놓고 우진을 부탁한 것이었죠. 지혁은 문을 열고 들어와 식은땀 범벅이 된 우진을 보고 경악합니다. 아니, 몸 상태가 왜 이래? 당장 병원부터 가야겠는데. 우진은 지혁의 옷자락을 붙잡으며 애원합니다. 안 돼요. 병원 가면 엄마한테 잡혀가요. 은오가 또 당한다고요. 지혁은 엄마라는 단어에서 묘한 위화감을 느낍니다.
은오와 우진의 엄마가 누구길래 아픈 아들이 병원 가는 걸 거부할 정도로 공포에 떠는 걸까요? 지혁은 일단 우진을 부축해 자신의 오피스텔 본가에서 나와 임시로 머무는 곳으로 옮기기로 결심합니다. 비혼주의자라 남 일에 간섭하기 싫어하던 지혁이 은오를 위해 이렇게까지 움직인다는 건 그가 이미 은오에게 깊이 빠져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같은 시각 고성희의 집에서는 또 다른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퇴근하자마자 거실에 널브러진 찢어진 캔버스 조각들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박영라가 아빠의 반대에 시위라도 하듯 자신의 그림들을 모조리 찢어버린 것이었는데요. 영란은 울면서 소리칩니다. 나 그림 안 그려. 엄마가 시키는 대로 인형처럼 사는 거 지긋지긋해. 은오, 언니 말이 맞았어. 자식 앞길 막는 건 부모도 아니야. 박진석은 은오 언니라는 단어에 눈썹을 꿈틀거립니다. 은오? 그 인테리어 하는 아가씨 말하는 거냐? 내가 거길 왜 가? 그때 고성희가 이 층에서 내려옵니다. 그녀는 이미 우진의 탈출과 성재의 의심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는 상태였는데 영락까지 난리를 치니 이성을 잃고 맙니다. 성희는 영라의 뺨을 세차게 올려붙입니다. 정신 안 차려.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 천박한 것들하고 어울리지 말랬지. 영라가 맞은 뺨을 감싸쥐고 멍하니 엄마를 바라보고 박진석조차 아내의 표독스러운 모습에 당황합니다. 성희는 숨을 헐떡이며 소리칩니다. 다 필요 없어. 너 웹툰인지 뭔지 그딴 쓰레기 같은 거 그릴 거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영란은 엄마의 눈빛에서 처음으로 사랑이 아닌 소유욕과 광기를 봅니다. 그리고 결심한 듯 뛰쳐나갑니다. 그래, 나갈게. 다신 안 들어와. 집안이 풍비박산 나는 꼴을 보며 고성희는 머리를 감싸쥐고 주저앉습니다. 모든 게 지은오 때문인 것만 같습니다. 우진이 사라진 것도, 영라가 반항하는 것도, 성재가 의심하는 것도 다 은오 탓으로 돌리며 그녀의 분노는 극에 달합니다. 지은오, 내가 감히 내 행복을 망쳐 가만 안 둬. 내가 가장 아끼는 걸 부숴버리겠어. 그녀의 타깃은 바로 은오의 양어머니 정순이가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다음 날 점심시간, 정순이의 식당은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검은 양복을 입은 사내들이 들이닥쳐 식탁을 엎고 난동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손님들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가고 순이가 말려보지만 역부족입니다. 뒤이어 고성희가 선글라스를 끼고 우아하게 등장합니다. 어머, 가게 꼴이 이게 뭐니? 위생관리가 영 엉망이네. 순이는 덜덜 떨며 성희를 노려봅니다. 당신, 당신이 시킨 짓이야?
천벌이 무섭지도 않아? 성희는 코웃음을 칩니다. 천벌? 돈 없고 힘없는 게 천벌이지. 내 아들 우진이 내놓으라고 해. 안 그러면 이 가게, 그리고 내 딸년까지 이 바닥에서 매장시켜 버릴 테니까. 연락을 받고 급히 달려온 은오가 난장판이 된 가게를 보고 이성을 잃고 성희에게 달려듭니다. 당신 미쳤어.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이야? 성희는 비서들을 시켜 은오를 막아서게 하고 비릿한 미소를 짓습니다. 그러게 곱게 우진이 내놓으랬잖아. 이게 끝인 줄 아니? 내가 숨기고 있는 그 더러운 과거, 내 선배 이지혁한테 다 까발려줄까? 절체절명의 순간 식당 문이 쾅 하고 열리며 이지혁이 등장합니다. 그는 우진을 자신의 집에 숨겨두고 은오가 걱정되어 달려온 참이었습니다. 지혁은 엉망이 된 가게와 울고 있는 순이, 그리고 남자들에게 붙잡혀 있는 은오를 보고 눈이 뒤집힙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성희가 당황하여 돌아봅니다. 이지혁 본부장, 여긴 웬일이야? 남의 집안일에 끼어들지 말고 가던 길 가. 하지만 지혁은 거침없이 다가와 은오를 붙잡고 있던 비서의 팔을 꺾어버리고 은오를 자신의 등 뒤로 숨깁니다. 그리고 고성희를 똑바로 노려보며 낮게 으르렁거립니다. 남의 집안일이요? 이 사람, 내 사람입니다. 건드리지 마시죠. 지혁의 선전포고에 은오는 놀란 눈으로 그를 올려다보고 성희는 기가 막혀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긴박한 상황의 끝에서 드라마는 또 한 번의 충격적인 반전을 준비합니다. 박성재는 어젯밤 은오의 빚 때문에 얽혔다는 말이 도무지 믿기지 않아 홀로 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성희가 우진을 입원시켰던 병원의 브이아이피 병동 기록을 몰래 입수하는 데 성공하는데요. 기록을 넘기던 성재의 손이 멈칫합니다. 환자명 한우진, 보호자 고성희, 장기 이식 공여자, 지은오, 장기 이식 공여자. 성재의 동공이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립니다. 단순히 돈을 빌린 사이가 아니라 장기를 주고받은 사이, 그것도 생체 간 이식. 성재는 떨리는 손으로 다음 장을 넘깁니다. 거기에는 가족관계 증명 서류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장기 이식은 가족 간에만 기증이 쉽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서류였죠. 서류에 적힌 글자 모 고성희, 자 한우진, 여 지은오. 어머니? 성재는 서류를 쥔 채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맙니다. 자신이 어젯밤 대문 앞에서 던졌던 설마 생모예요? 라는 질문이 끔찍하게도 사실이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짝사랑하던 여자가 자신이 그토록 증오하는 새어머니가 버린 친딸이자 자신의 이복 동생이 될 수도 있다는 법적으로는 아니지만 족보상 꼬이는 충격적인 진실. 화면은 세 곳을 교차해서 보여줍니다. 지혁의 등 뒤에서 눈물을 흘리는 은오, 은오를 지키기 위해 성희와 대치하는 지혁, 그리고 진실이 담긴 서류를 보며 절망에 빠진 성재. 우리는 만나지 말았어야 했다. 이 지독한 악연의 굴레 속에서 과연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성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지혁은 고성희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은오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